이거 안 좋은데. 하늘 방패가 오래 버티지 못하겠어. 이 속도라면 길게 잡아도 십 분 안에 우리의 수도 위로 곤두박질 칠 거야. 좋아, 특공대. 이제 메비우스 특전대와 싸울 시간이다.
손상된 장치를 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런데 그건 메비우스 특전대가 뭐라도 남겨놨을 때 가능한 얘기야. 자, 그럼 움직여 보자고.
전투를 위해 태어난
네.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
자, 가자. 불태워 버리자고.
후방 지원. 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예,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신 시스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네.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가자.
전쟁을 시작할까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에이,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적들이 우리 기지로 몰려들려고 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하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변신 시스템 작동 중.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에이, 깜.
지상이든 공중. 전투를 위해 태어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절 못.
전쟁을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안녕들 하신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내 기지에 손님이 오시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근데 화가 많이 난 것 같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과감하게. 문제 없습니다. 물론입니다.
하늘 방패의 낙하 속도가 빠르게 임계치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유지장치를 수리해야 합니다. 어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왜, 왜?
지상이든 공중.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라자. 쉬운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대 작전을 개시한.
쉬운 일이죠. 라자.
네. 예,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어이.
여기 또 있는데요.
내구도를 새로 계산했습니다.
사령관, 이제 수리 작업을 진행할 수 있다.
우리가 해냈어. 적들이 우리 기지로 몰려들려고 하고 있어. 준비하라고.
예, 예. 에이, 깜짝이야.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으로 보내주죠. 물론
준비 끝났습니다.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업그레이드 완료.
강철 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연구 완료.
전투를 위해 태어난
말씀해 보십시오.
계속하세요.
몸이 큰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라자. 네.
정신 똑바로 차려. 적이 우리 기지를 습격하려 하고 있어.
예, 대장님. 아, 안 좋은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씨고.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네, 무슨 일이죠? 예, 예, 대장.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번 잘 못 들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특급배들 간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내구도 추정치를 갱신합니다.
잘했어. 수리 인원이 그쪽으로 가고 있어. 조심해. 메비우스 특전대가 평형 유지 장치를 지킬 증원군을 보내기 시작했어. 저항이 만만치 않을 거야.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정신 바짝 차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예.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뭘 날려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마음대로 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음. 야, 야근이다. 예, 예, 대장. 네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신 시스템 작동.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전투를 위해 태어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의 과감하게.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예, 알았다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야, 낙하기가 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들이 우리 기지로 몰려들려고 하고 있어. 준비하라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입 중.
업그레이드 완료.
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연구 완료.
네네. 예, 알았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업그레이드 완료.
주의하십시오, 신관이시여. 하늘 방패를 서둘러 수리하지 않으면 추락을 막을 수 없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히페리온 이동 중. 다시 전투를 펼칠 준비가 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함대 작전을 개시한다.
부속 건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응. 라저. 영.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계산 완료. 라저. 알겠습니다. 영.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세 번째 평형 유지 장치를 확보했다.
알았어. 수리 작업을 진행하지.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하, 메비우스 특전대 녀석들 독이 단단히 오른 모양이군. 엄청난 병력이 평형 유지 장치를 지키고 있어. 병력을 충분히 모아서 공격하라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 라저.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사령. 최대 속력. 라저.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
내 기지에 손님이 오시는군. 근데 화가 많이 난 것 같아.
사령.
수행할 수 없습니다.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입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말씀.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사령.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응. 좌표를 수신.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속력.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잘했어. 지역을 확보했어. 방어 시설을 좀 건설해야겠군.
적들이 우리 기지로 몰려들려고 하고 있어. 준비하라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디오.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으로.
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좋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막혔어요. 네. 아이씨, 네. 깜짝이야. 뭐, 뭔 일 있어요?
충돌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유지장치를 최대한 빨리 수리해야 합니다.
물론이죠.
여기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함대 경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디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어.
최대 속력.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구도를 새로 계산했습니다.
잘했어. 자, 이제 누가 압박을 가해보겠나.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 대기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알겠습니다, 사령부. 최대 속력으로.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망령 전투.
연료 채웠습니다.
명령 대기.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시. 듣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대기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잘 못 들었습니다. 뭘 날, 뭐라고요? 듣고
후방 지원 대기.
말씀하십시오, 사령. 라저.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최대 속력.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 대기 중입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몸이 근질근질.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저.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수신. 좌표를 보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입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사령.
정신 똑바로 차려. 적이 우리 기지를 습격하려 하고 있어.
공격 대응. 적 계산 완료. 최대 속력. 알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지상에 추락합니다. 평형 유지 장치를 더 확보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적들의 방어를 무너뜨렸다. 벙커를 건설하자.
보고드립니다. 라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말씀하십시오, 사령. 알겠습니다, 사령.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서둘러 평형 유지 장치를 확보해야 합니다.
최대 속력으로. 망령 전투기.
함대 경로 설정.
명령 대기.
히페리온 이동. 다시 전투를 펼칠 준비가 됐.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좌표.
동맹 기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속력으로.
잘했어. 메비우스 특전대를 몰아냈어.
좋습니다. 대상 지역을 확보합니다. 짐, 지원 병력이 곧 추가로 그쪽에 도착할 겁니다.